토종이구나. 그래서 그랬구나.
그런 게 맛있는데 사실.
토종은 찌울림이 틀려. 지금 쭉 올라오잖아.
음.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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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잡았어, 잡았어. 아니, 근데 무슨 낚시 붕어를 못 뽑듯이 해.
<laughs> 어떻게 두 마리가 한꺼번에 물려?
일타 쌍피라고나 할까요?
엄마, 애기.
아무나 애기야?
우아하게 좀 올려봐, 우아하게. 우아하게 올려봐.
엄마하고 애기.
엄마하고 애기야? 형하고 동생이다. 한 마리는 좀 더 크다가 와라. 한 마리는 턱걸이긴 한데 일단 집어넣자.
오, 저것도 이쁜 거다.
놓칠라 위로 들어.
이쁘다, 이쁘다. 크고 이쁘다.
도망간다.
이거 떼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laughs> 떼줘야 되는데 아빠 도망갔대. <laughs>
수건.
수건만 있으면 얘는 잡으니까.
아, 직접 못 잡아? 미끄러워서?
못해, 무서워. 나쁜 놈.
음.
나쁜 놈. 나쁜 놈.
그냥 놔. 아, 여기는요, 생극에 있는 산속 소류지예요. 해발 한 200m 위인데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데예요. 한 2m 되고 붕어들이 아주 건강하고 물방개, 거머리 다 있어요. 가재도 있고.
어떻게 하면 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어요?
첫째, 고기가 많은 곳에 자리를 잡는다. 고기가 먹을 때까지 미끼 투척을 한다.
마음을 비운다.
하루에 300번 이상 던진다.
끈기와 인내네요.
그 모점지는요, 진짜 경치가 거기는 요렇게 조그만 데가 아니고
무슨지 앙서.
큰데.
엄청 커.
75,000평.
와, 여기는 사다가 넣는 데도 아닐 거 아니야.
아니죠.
와.
자연 살려는. 못 잡히네.
쫓다가 떨어지시네.
아니, 입질을 아예 안 해요.
어, 온다, 온다, 온다.
그게 왜 큰 놈들이 안 나오지? 며칠 전만 해도 기본이 손바닥만한 거였는데.
여기는 큰 게 없는 거 아니야?
여기요?
응.
작년에 여기서 42cm까지 잡았어요.
이거 된장인가, 뭐야?
떡밥이 동물성하고 식물성이 있어요. 옥수수나 감자 이런 거 튀겨가지고 만든 글루텐도 있고, 떡밥 종류가 한 500가지 돼요. 밤낚시를 기대해야지. 오, 드디어 잡았어.
좋았어, 좋았어.
우와, 큰 거다.
아니야, 별로 안 커. 너무 크다니까 진짜인 줄 알고. 진짜인 줄 알고.
어머, 피나, 어머, 불쌍해라.
2.4탄.
내가 보니까 마음을
어떻게 하면 한꺼번에 두 마리가 잡힐 수 있어?
그 어려운 걸 질문을 하면
뭐야.
우선 낚시 같은 게 해야 되고.
지금 들어갔다 나왔어, 이씨.
<laughs>
동네 분들을 다 흥분시키는데요.
여기는 조용하고 나만의 전용 낚시터라 다 좋아요.
음.
좋아해야 돼. 자빠져, 완전히 뒤로. 끼가
잘했어, 아주.
멋있습니다. 세상에 반짝반짝하죠. 아주 은빛이 난다, 은빛. 어우, 화장실 막.
<laughs>
잘했습니다.
예쁘다, 예뻐.
아유. 차라리 내가 가져오는 게 빨라.
쟤는 참 바꿔.
또 안
올라다닐 때가 있어.
여기 고기들이 어지러울 것 같아. 이거 물어야 되나 저거 물어야 되나 네 명이서 따다다닥 붙어 앉아갖고.
여기 조용하면은 한 칸 반짜리가 대롱.
수초대면 안 돼. 이 앞에 하고 저 뒤에, 요 뒤.
잘
아까
있잖아요.
어,
그러면 고기가 물고 이 떡밥을 물고 움직이면 이게 뜨잖아요.
응, 응,
봉돌이 위로.
음, 음,
요렇게 뜨면 저 찌가 위로 올라가는 거죠.
음, 아,
평형이 깨지면서.
음.
어머.
거기 껴입고 다녀.
이게
근데 아주 큰 놈 입질 같지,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너무 조그만 거 찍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니야. 여기 소류지잖아, 소류지.
아유, 귀여운 뿌띠한 놈.
아, 와,
<laughs> 알배어요. 붕어는요 95%가 암컷이에요.
응,
첫 만나기가 진짜 어려워요.
어,
여기 이쪽 수지는 맘먹으면 1분에 한 마리씩 잡아요.
그 맘 좀 잡숴봐.
아유,
또 올라와. 우와,
힘이 되니까.
다 고만고만한 놈들.
힘.
더 크지도 않고 딱 요만한 애들.
와. 이런데 고기는 먹을만 하지 않나?
좋죠. 우리는 잘해 먹어요.
아니, 먼저 갖다 쏟던데 거기는 다 양식장에서 가져오는 것 같아서 좀,
지금은 양식장 고기가 오히려 커요.
또 나왔어.
너무 조그매.
난리야. 헉, 오,
1분에 한 마리씩 잡는다니까.
와.
요거는 토종 붕어. 귀여운.
어.
아주 귀여워요.
<laughs> 또 왔어, 또 왔어.
왜요?
어, 어, 어.
아니, 밥솥에다 해내니까 아니었고 얼마나 맛있는데.
압력밥솥에다가.
얼마나 맛있는데.
이런 게,
그 전에 내가 해준 거 한번 먹어봤잖아요.
아니, 그냥 이런 게 맛있나. 큰 건 징그러워서 싫어.
그래가지고 밥솥에다 놓고.
압력밥솥에다 양념해서 한 40분 하면 아주 흐물흐물해.
예, 예.
아니야, 주워, 주워, 주워.
그렇지. 그 다음에 압력밥솥에서도 한번 해볼까?
얼마나 맛있다고. 압력솥에다 하면은 버릴 게 없어.
네. 고기가 많겠어. 이 수초도 많고.
그리고 거기도 자연지잖아요.
크다, 이거는.
아이, 쬐끔해. 다 요만요만한 것만 나와. 어떻게 된 거야?
이 정도만 해도 큰 거 아니야?
아니요. 3주 전에 왔을 때는 다 얘네들 두 배?
손바닥만 해. 어.
조그만 것도 그렇게 해, 입질을.
어, 이쁘다.
여기는 깨끗하지.
고기가 이쁘다.
붕어가 깨끗해.
너무 우아하다.
순서를 매겨가지고 조금 크다. 한 요만한 거.
크다.
아이고.
쭉 올리네.
그래. 때 되면 올리게 돼 있어.
볼만하다.
볼만하다, 오늘.
<laughs> 여기저기서.
저렇게 날라오는 거 봤어?
<laughs>
얘는 이제 방생 사이즈.
또 온다, 또 온다. <gasps> 이거 크다. 풀을 달고 나오네. 날개를 달고 나오네, 날.
아카시아, 아카시아.
풀이 아니라 아카시아 꽃.
아니, 날개를 달고 와.
아카시아 꽃을 달고 나와.
어, 월계관을 달고 나온다, 야.
미쳤나 봐, 쟤.
야.
아카시아 꽃을 머리에다.
아니, 월계관이야, 월계관.
<laughs>
야, 이건 또 희한한 일인데?
월계관 달고 나왔어.
얼마나 이쁜가 봐봐.
어. <laughs> 얘 쑥 들어갔다.
이거 저기 이덕화가 잘해놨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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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리고 이 떡밥 낚시는요, 100번을 던져도 가능하면 30cm를 벗어나지 말아야 돼요.
응. 그러니까.
어디 30cm? 어,
자기가 넣었던 구멍
아.
그 자리에다 넣으라고. 맨날 똑같은 자리.
아니, 물에 빠질 뻔했잖아.
<laughs> 여기도 월척이 있을까?
그럼요. 큰 거 있어요.
3주 전에는
되게 컸다니까.
큰 붕어들만 나왔어.
여기서?
응.
제일 조그만 게 손바닥만한 거. 오늘 큰 거 잡은 거 중에
큰 거. 그게 제일 조그만 거야.
그게 제일 조그만 거였어.
어.
아, 이렇게 귀여운 게
아유, 얘는 지집으로 가겠네. 그럼 또.
미달.
오, 저것도 이쁜 거다.
놓칠라 위로 들어.
이쁘다, 이쁘다. 크고 이쁘다.
응.
도망간다.
이거 빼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응. <laughs> 떼줘야 되는데 아빠 도망갔대. <laughs>
수건.
수건만 있으면 얘는 잡으니까.
아, 직접 못 잡아? 미끄러워서?
응, 못해, 무서워. 확실하게 끌고 들어가니까.
응?
이야, 야, 이제 축하, 축하, 축하.
이제 이쪽으로 해. 이야, 진짜, 진짜 좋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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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도 빵빵.
알뱃다.
아, 이쁘다는데 꼭 이렇게 들고 와가지고.
망했어.
밑에로.
와,
라스트.
언제 이런 고기를 잡아본 거 그죠?
라스트.
원래 이런 고기를 잡으러 다녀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 하나를 잡아도 있지.